코로나19 사태, 선교계에선 어떻게 바라보고 대응해야 할 것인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 사태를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짚어봤습니다. 제52회 국가조찬기도회를 준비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최근 뇌사 장기기증인 유가족 자녀를 위한 장학회가 창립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요일별로 깊이 있는 정보들 전해드리고 있는 CGN투데이 섹션 기획보도, 화요일인 오늘은 선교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국내외적으로 심각한 국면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선교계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하는 걸까요? 김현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선교 전문 인터넷 방송 G맨에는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선교적 관점과 선제적 대응책이라는 제목의 방송이 올라왔습니다. G맨 대표 김정한 선교사의 칼럼입니다. 김 선교사는 방송을 통해 코로나19로 인한 총체적 위기에 처한 상황을 전하며 이를 위해 선교계와 파송교회 등은 위기 요인을 직시하고 사전에 위기 예측과 예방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선교계의 선제적 대응책으로 가급적이면 해외여행을 하지 말 것과 손을 깨끗하게 씻을 것 등과 같은 일반적인 위생수칙을 먼저 소개했습니다. 이어 교단과 선교회에서는 코로나19의 동향을 예의주시해서 살피고 언제든지 관련 소식들을 주고받을 수 있는 핫라인을 설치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선교사들 역시 관련 동향을 네트워크를 통해 파송교단과 교회, 선교회 등에 즉시 연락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그는 이를 영적 전쟁으로 이해한다며 먼저 스스로가 사람을 바라보고 세상과 타협했던 점을 회개하고 있다는 기도문을 보내왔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점차 대형화되고 있는 선교계의 자정을 위해 기도하자는 메시지를 전해왔습니다.
선교 대회라든지 선교 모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점차로 더 활발해지고 하는 것은 당연한 현상이겠지만 그 과정 중에 보이지 않는 어떤 그 체계, 시스템, 뭐 자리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게 우리 선교사들 마음에 자리를 잡지 않았나. 선교 대회도 대형화되는 추세에서 또 좀 더 화려하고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치중을 하게 되는 모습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우리는 정말로 어렵고 힘든 곳에 또 외진 곳에 그런 분들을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마음, 또 그런 선교의 운동, 그런 것들이 다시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한국위기관리재단도 최근 선교단체 대표, 지역교회 선교 목사들에게 공지사항을 전달해 각 선교본부들의 신속한 대응을 주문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상황인 것을 잘 인식해서 소속 사역자들의 신변 안전을 위해 안전한 지역으로의 이동과 일시적 철수를 고려해달라고 권고했습니다. 한편 김정한 선교사는 어제 주일을 맞은 미국의 모습도 전했습니다.
한인교회들은 정상적으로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미국에서 현재 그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35명 정도가 나왔다 그러고요. 그래서 전체 미국 안에 있는 공항에 20군데에서 입국자들을 철저히 관리하고 있고 조사한다고 합니다. 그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오늘 주일 아침에 발표한 그 기사 내용을 보니까 그 신천지 교회에 대해서 아주 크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대구에 있는 신천지 교회가 그 일의 그 원산지 그로 지금 출발이 돼서 확산이 됐다라는 걸 많이 다뤘고, 예, 그래서 또 정부에서도 이제는 미국 표현으로 red alert, 그러니까 심각 단계라고 이제 얘기하겠죠, 한국으로는. 예, 그것이 문 대통령이 이제 정식으로 그 선포를 했다고 얘기했고요. 미국에서는 지금 한국의 그 확산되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문제를 아주 집중적으로 지금 관심을 가지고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LA 지역에 많은 한인들이 있는 이 지역에도 지금 뭐 그렇게 한국에서처럼 크게 확산은 안 되지만은 그래도 심각하게 고려를 하면서 준비하고 또 대처하는 그 모습들이 교민들 사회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GN투데이 김현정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여파는 특정 지역 혐오, 정치적 이슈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확진자 발생 지역 애플리케이션까지 돌면서 해당 지역을 기피하는 현상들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크리스천들은 어떻게 대처해 나가야 할까요? 임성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SNS를 통해 회자되고 있는 산본교회 이상갑 목사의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하는 크리스천들의 10가지 자세를 보면 특정 지역을 혐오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혐오는 상처를 주고 커지면 커질수록 위험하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그러나 이런 일들은 현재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의 중국인 거주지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사람들로 북적일 시간에 거리가 한산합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인해 거리를 돌아다니는 인원이 확연히 줄어든 모습입니다.
한 달이 넘도록 악화되는 상황에 상인들도 걱정이 큽니다.
굉장히 없어졌지. 완전히 바닥이요, 지금은 장사가.
有很大的影响，生意顾客就是没有那么很多了，然后大家也特别小心，特别注意，出门的戴口罩的人都是每个人都戴。
대림동에 위치한 서울 중국인 교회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평균 60명을 웃돌던 예배 참석 인원이 3분의 2가 줄었습니다.
거의 교인 절반, 3분의 2가 쑥 빠지더라고요. 그것이 교회의 큰 변화입니다.
고향을 떠나 한국에서 생활하는 중국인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중국 티 안 나자고 말을 해도 벌써 알리잖아요. 어느 정도 중국말을 통하면 좀 보는 눈치가 조금 끓인 것 같은 그 생각 들어요.
우리도 한국에서 살지만 같은 중국 사람이라서 좀 미안한 감도 많이 생기거든요.
최 목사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한국 교회의 역할로 꼽았습니다. 그는 한국에 거주 중인 중국인이 130만 명을 넘어섰다면서 이미 우리 이웃으로 자리 잡고 있는 중국인들에게 성숙한 마음으로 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곧 중국 대륙을 향한 선교의 문을 여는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성숙한 대응, 문명적인 대응을 우리 기독교인들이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그 성숙한 모습을 오히려 중국인하고 저 13억 중국 대륙인에게 보여주는 것이 오히려 중국에게 우리의 기독교와 신앙의 성숙함과 위대함을 역으로 보여주는 게 아닌가.
최 목사는 그리스도인은 사회 일반인과 달라야 한다며 어려운 시기일수록 침착하게 대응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뭐 중국을 향해서 욕도 하고 중국인을 향해서 어떤 뭐 싫은 소리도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은 좀 자제하고 절제하면서 침착한 대응을 중국인들에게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요.
이번 사태에 대해 한국인도 중국인도 하루빨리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마음은 같았습니다.
中国人呢，虽然你们心里紧张，但是请不要对我们抵触。这个病毒不是我们每个人的问题啊，所以说我们共同努力，团结一起抗战这个病毒，才是最最聪明的办法，是最友好的办法。
혐오와 증오가 가득한 어려운 시기, 예수님의 사랑으로 포용과 배려를 먼저 실천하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다시 한번 생각해봅니다. CGN투데이 임성근입니다.
국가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국가조찬기도회가 올해로 52회째를 맞았습니다. 코로나19 등 국가적 위기를 기도로 극복하자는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보도에 임성근 기자입니다.
매해 국가와 민족을 위해 기도로 울부짖는 국가조찬기도회가 다음 달 25일 서울시 강남구 코엑스 전시장에서 개최됩니다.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는 최근 기자회견을 열고 기도가 가장 필요한 시기임을 강조하며 교회와 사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다고 다짐을 밝혔습니다. 올해 기도회 주제는 통합과 화합을 바라는 마음을 담아 주여 하나 되게 하소서로 결정됐습니다.
국가가 어려울 때마다 성도들이 모여서 한 목소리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셨던 그런 많은 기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화해와 국가적인 통일, 또 미래에 대한 비전을 우리 교계가 대한민국에 제시하는 길이 되지 않을까.
특히 올해 기도회는 예년과 달리 한국교회 주요 교단장과 연합기관장이 참여해 연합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를 위해 국가조찬기도회는 순서자의 균등한 분배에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관심을 모았던 설교자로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직전 총회장인 대구 반야월교회 이승희 목사가 맡았고, 축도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김태영 총회장이 맡았습니다. 또 기독교 대한감리회 감독회장 대행 윤보환 목사가 대표기도를, 한국교회연합 권태진 대표회장이 공동기도문을 낭독할 예정입니다. 국가조찬기도회 두상달 회장은 사회의 분열과 갈등엔 교회의 책임이 있다면서 통합과 화합을 넘어 희망을 꿈꾸는 기도회가 되도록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냥 행사라기보다도 정말 나라가 지금 어려우니까 우리의 못다한 책임을 목 놓아 통곡하면서 우는 그런 통곡의 미소광장 같은 것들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기독교가 여기도 책임이 없다고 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통해서 사회의 갈등이 봉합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정말 울면서 통곡하면서 기도하는.
CGN투데이 임성근입니다.
다른 이들을 살리기 위해 자신들의 장기를 기증하는 뇌사 장기 기증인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세상을 떠난 후 남은 자녀들을 돕기 위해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가 나섰습니다. 박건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가 뇌사 장기기증인 유가족 자녀들을 위한 장학회를 창립, 제1회 장학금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장학금을 주는데 계속 할 뿐만이 아니라 이런 것이 계속될 수 있도록, 이런 것이 정치가 될 수 있도록
국내 최초로 뇌사 장기기증인 유가족 자녀들에게 장학증서를 수여한 이번 자리는 유자녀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학업을 이어가는 데 경제적 지원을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장기본부가 받을 분이 얼마 됐든지 간에 계속 많이 기금을 만들어서 도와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 생명장학생으로는 김조희, 김수린, 홍은아 등 고등학생과 대학생 8명이 장학위원회 심사를 거쳐 선정됐습니다.
사랑의 장기기증운동본부는 앞으로 매년 장기기증인의 유자녀 15명을 선정해 장학금을 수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장학금을 받은 게 돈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희의 상황을 많이 공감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멋진 미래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학금을 위한 후원에는 개인과 단체, 기업을 비롯해 구산교회, 목천교회, 여의도 순복음 성북교회 등 5개 교회가 함께했습니다.
저희 교회는 온 성도들이 함께 장기기증 운동의 실천을 위하여서 함께 장기기증 서약도 하였고요. 또 이런 뜻깊은 자리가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되어서 함께 사랑을 나누고자 하는 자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CGN투데이 박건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오는 26일 2020년의 사순절 시작에 맞춰 갈등을 넘어 다양성과 포용의 공동체로란 주제로 기도회를 개최합니다. 교회협은 한국전쟁이 일어난 지 70년이 됐지만 우린 아직도 그 갈등을 넘어서지 못한 채 분열하고 있다며 한국전쟁이 2020년 우리 민족의 삶과 역사에 던지는 의미를 성찰하고 깨달아 다양성과 포용의 공동체로 나가는 한 해를 만들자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교회협은 올해 부활절과 관련해 기도 자료집 출판, 고난주간 고난의 현장 순례, 부활절 새벽 예배 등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국기독교 언론포럼이 어제 오전 정기총회를 열고 제3대 신임 이사장으로 성락성결교회 지형은 목사를 선임했습니다. 또 2020년도 주요 사업으로 한국교회와 언론 컨퍼런스, 한국교회 미션로드 개발 및 팸투어, 언론 간담회 등으로 정하고 세부 실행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지형은 신임 이사장은 한국교회와 언론의 소통과 교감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월드비전이 2월 24일부터 3월 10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제9대 한국 월드비전 회장을 공개 채용합니다. 제9대 신임 회장은 2021년 1월 1일부터 3년의 임기를 수행하게 됩니다. 지원 자격은 기독교 신앙, 글로벌 업무 경험, 도전의식과 최고 책임자의식을 겸비해 위기 상황에서 구성원이 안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휘할 수 있는 경영 및 조직 운영 능력 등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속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올바른 생각과 태도를 생각해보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